가자.
어디 갈까요?
야, 이런 골목 여기 되게 많지? 홍대?
네. 네.
이게 중화요리야? 아, 어디 가는지 모르지, 지금.
네.
야, 할아버지랑 손잡고 다니는 건 참 쉽지 않은데, 그죠? 진짜 친한 거죠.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여요. 그동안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네.
여기 요집. 여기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다. 와, 여기야.
어,
우와.
오!
향수?
네, 네, 모주 향수. 와, 여기 향수 정말 많다. 한번 봐봐. 세상에는 이렇게 좋은 냄새가 많나 보다, 야.
이야. 남자 둘이 향수? 뭔가 느낌이 또 색다릅니다.
낯선데요.
예.
얘가 뭐에 한번 빠지면 되게 빠지는데, 뭐 게임에 빠졌다, 팽이에 빠졌다, 요즘 향수에 빠져가지고.
아, 어머나.
오. 아니, 근데 향수를 어느 정도 좋아하는데요?
우리 집사람이 이제 할머니한테 이제 향수가 되게 많아요.
네네네네.
그 예전서부터 선물 모은 걸 다 모아놨어요. 예, 그 병들이 이뻐서 모아요. 근데 얘가 향수에 빠진 뒤서부터 어떻게 해서든지 몰래 가져간다든가 아니면 할머니를 살살 달래가지고 뭐 딜을 해서 가져간다든가, 지금 한 3분의 1 정도는 다 갖고 간 것 같아요.
한번 뿌려보고.
막 그렇게 해서, 예, 그래서 정말 많은 향수를 수집하고 있어요, 자기가.
향을 좋아하는.
특이하다.
예. 한번 봐봐. 이야,
어머, 정말 막 직진 달려드네요.
어우, 막 지금 막 달려들어가갖고 얼마나 좋았으면.
어머.
알겠어? 그렇게 하면?
네.
진짜?
라임 오일. 찾았다.
어머나.
라임오일이란 단어를 아는 것도 신기하네요.
할아버지 냄새 맡기 전에는 이런 향수가 크게 유행 안 해가지고.
맡아보세요.
어? 이거 다율이가 좋아하는가?
네.
야, 할아버지 냄새 못 맡잖아.
냄새를 못 맡으세요?
냄새를 셰프신데.
네?
냄새 못 맡아요.
헉!
네.
어머.
왜요?
아, 할아버지 왜 냄새 못 맡는지 너 자세히 모르지?
네.
너는 냄새 못 맡는 게 정확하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지? 너 이거 지금 냄새 맡아봐. 커피 냄새 나지?
네, 나죠?
그냥 코 막고 이렇게 해봐.
숨이 안 쉬어지니까 안 나죠.
숨이 안 쉬어지니까 안 나는 게 아니라 안에 그 후각이 죽어 있어. 어?
좀, 근데 오래 좀 맡아보세요. 그러면 할아버지도 좀 날 텐데.
아, 오래 맡아도 안 돼. 할아버지 검사 다 받았는데 완전히 냄새 못 맡는데. 할아버지가 예전에 대사관 다닐 때 대사가 병원에 가서 한번 정확하게 검사를 받아봐라 그래서 검사를 받았는데 대만에서 그때 거기서 수술하고 가는 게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2개월 지났는데도 냄새가 안 맡아지는 거야. 그래서 좀 지나면 맡아질래나? 괜찮겠지? 계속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계속 안 맡아져가지고 할아버지는 요리를 하잖아.
네.
요리를 하는데 냄새를 못 맡으니까 요리하는 걸 때려치려고 그랬지.
아, 그랬어.
때려치면 뭐예요?
바로 그거야. 인생에 있어서 정말 힘든 거를 어떻게 잘 극복해 나가느냐, 그게 되게 중요해. 거기서 할아버지가 잘 극복 못하고 좌절했으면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노숙자.
노숙자? <laughs> 그래서 에이, 차라리 이걸 어떻게 잘 극복해보자. 입의 감각을 살리기 위해서 담배도 끊고 술도 많이 안 마시고.
지금은 많이 마시잖아요.
할아버지가 언제 많이 마셔?
이제서 오고 하면 양주 냄새가 술술.
BTS 왔을 때 이게 무슨 말이에요?
거기 왔었구나.
그러면 저희가 하는 그 BTS랑 술도 한잔 하시고 막 그런 겁니까?
예, 자주 놀러 오니까.
와.
대단한 인맥이신데요.
월클이시네요.
그때 이제 좀 마시죠.
아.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다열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어여.
향수 혹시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전 한 번.
한번 해봤어요?
아, 한 번 해봤어?
오.
이거 뭐예요?
이거는 floral, fresh, woody, oriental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거는 향을 특징별로 나눠서 그룹을 4개로 만들어 놓은 거고 여기서부터 향들이 다 이렇게 나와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상한 단어 막 얘기하는데, 뭔 얘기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플로럴은 꽃향.
플로럴 꽃향이고, fresh. Woody.
오리엔탈이 이국적이고 스파이시한 향.
약간 스파이시.
Woody가 많이 들어가죠.
우디가 남.
우리 향수에 보면.
어떤 게 나는 제일 좋은지 그걸 한번 알아볼 거예요. 향 한번 맡아보시면 돼요.
어때? 다열아, 냄새?
그냥 꽃향.
꽃향이야?
꽃향.
꽃향, 무슨 꽃향 나는데?
약간 수선화요?
수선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
아,
오.
맞아요.
맞다고요?
어려운 단어를, 야.
수선화요? 우와.
예전에는 그래도 좀 진하게 생각이 났었는데 기억이 자꾸 희미해져. 그 향들이.
옛날에 맡았던 향들이.
향의 기억을 갖고 계시는 것.
예, 이제 음식할 때 예전에 맡은 그 향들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요리를 했었는데 이제는 많이 희미해지니까 거의.
똑같은 거 아니니?
아, 다 똑같으면 왜 이렇게 여러 개 주겠어요? 하나만 주겠죠, 똑같은 거면.
아, 그럼 뭐 자기가 좋아하는 향이 있으면 그거 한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
흥미가 없잖아요. Top, middle, base 향이 계속 변해야 되는데. 향의 변화가 와야죠. 할아버지가 예를 들어 향수를 뿌렸어요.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향 같으면 아, 또 이연복 셰프 또 이 향 뿌리고 왔어? 그러겠죠.
아.
<laughs>
우와.
놀랍다.
향이 시간마다 이렇게 지나면 달라져?
Top은 한 15분 정도 가고 미들은 한 30분 가고 베이스는 말 그대로 잔향 한 3시간 가고.
응.
와.
오, 전문가인데요, 진짜?
못 믿겠는데 선생님한테 물어본다.
물어보세요.
선생님, 얘가 이거 이렇게 표시해놨는데 맞는 거예요? 뭐 향의 길이래.
네, 다 맞는 말이에요.
아, 맞아요?
네.
예.
아싸, 맞췄다.
야, 너 공부를 그렇게 했으면 야, 장학금 타겠다.
거기다 공부를. 이제 해볼게요.
1.3138.
사람들이 많이 고르는 향들이요.
정교하게.
근데 사람 체취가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향수 뿌려도 다 다른 향이 나.
맞아요.
이야, 오래간만에 이렇게 진지해보네. 아.
일단 섞고 한번 맡아봐야 될 것 같아요.
향기 손에다가 해줄게요. 손에다가. 테스트 해드릴까요? 피부에다가.
아니, 냄새를 못 맡아. 야, 맡아줘봐.
해줄게요.
동네.
이거 반대 손에다가.
너 쟤는 4개 놓는데 나는 3개.
할아버지가 조금 더 좋네요.
향기가 좋으면은 똑같이 다시 하면 되고 아니면은 블루벨 더 넣고 싶으면 더 넣고 대신에 다른 거 줄이고 해서 다시 정하면 돼요.
크게 만족하는 표정은 아닌데?
여기서 더 많이 하고
다른 향을 좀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향을 좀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향을.
다른 외로운 느낌이야, 향이?
좀 외로운 느낌이에요. 좀 한번 탁 쏘는 느낌 쏠 수 있게요.
아, 센 거로.
라임만 1g만.
좋아요. 쏘는 느낌으로.
보통이 아니네.
그러니까요.
향기 또 맡아보세요. 이렇게 해서.
추가됐네요. 강렬한 향이.
괜찮아요.
아, 됐어? 이야. 나중에 성적 잘 나오면 한 번씩 오고.
기승전
기승전 정말 공부.
뭐라고요?
성적 잘 나오면.
뭐라고요?
뭐라고?
그렇죠.
이게 자기 싫어하는 말만 하면 자꾸 뭐라고요, 뭐라고요.
정확하게.
이거는 할아버지가 차에다 싣고 다니면서 다이어리 탈 때 뿌려줄게.
와. 좋다.
근데 이거 참 느낌이 특이하네요. 왜냐하면 손주는 가장 좋아하는 게 향수라서 향수를 하는 곳으로 갔는데 할아버지가 데리고 갔는데 할아버지는 한편 저 향을 못 맡기 때문에 그렇게 오고 싶은 곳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뭐 손주가 이렇게 재밌고 막 기뻐하는 거 그런 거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으니까.
그죠? 네.
아니 아까 그 향수를 만들면서 손주가 수선화 향이 난다고 설명하니까 그
기억이 자꾸 희미해져. 그 향들이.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왜 사과면 사과향, 뭐 양파면 양파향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향에 대한 기억이 있어요.
그렇죠.
예, 있죠.
네. 근데 이제 그 세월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이제 그 향에 대한 기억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지금 아, 무슨 향이었지? 막 그럴 때가 있어요. 이제 재료를 보다 보면.
그러면은 향을 못 맡아갖고 요리를 할 때 뭐 힘들었던 그런 거는 없으셨어요?
아, 향 때문에 좀 곤란하다 할 때는 주위에 있는 사람이 이제 도움을 좀 받고 제가 요리할 때는 우리 때는 이제 뭐 트러플이니 뭐 허브니 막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런 재료들이.
그럼.
예, 그래서 제가 하는 요리는 그런 게 거의 안 들어가요. 예.
어쨌든 셰프가 향을 못 맡는다는 거는 엄청난 핸디캡이죠.
그럼요. 그럼요.
사실은 음식의 맛은 이 사실 풍미에서 난다고 그러잖아요. 예. 더군다나 냄새가 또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뭐냐면 입으로 들어간 음식이 코 뒤로 코를 자극하는 냄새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온전하게 미각으로 느껴요, 저희들이. 그러니까 후각이 떨어져 있으면은 미각 자체도 이미 조금 떨어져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낸다는 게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리스펙인데요, 리스펙. 네.
아니 근데 손주도 함께 도와서 이제 할아버지하고 이제 향수를 만들었는데
혹시 안 갖고 오셨어요? 오늘 그 제가 맡아드릴게요.
아, 있어요. 예.
향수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세요.
아, 저는 아니 그래도 얼마 안 썼는데
항상 늘.
다요리가 만든 거 아니에요?
아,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우와!
그냥 예,
여기 써있는 글씨 뭐예요?
손자사랑.
예, 그냥 제가 만들어서
이야.
감으로 만들어서 한번.
어우, 좋은데?
아 진짜 아침에 딱 좋은 향인데?
화려한 향은 아닌데 되게 은은하게 좋네요.
우리가 이 똥강아지네를 하면서 여기 스튜디오가 정말 향으로
다요라 프로그램 때문에 되게 너 때문에 고급스러워졌다 갑자기. 손주 최고네요. 아 다요리 때문에 지금 갑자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네, 이게 되게 재미난 게 혹시 옛날 광고 중에서 낯선 여자에게 내 남자의 향기가 느껴진다 혹시 그런 광고
예.
있었죠, 있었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향기만큼 그 사람을 추억하기 좋은 도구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보통 후각은 뭐 나쁜 냄새도 있지만 이 후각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의사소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각을 잘 떠올리면 그 사람하고의 관계도 굉장히 행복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엄마 냄새, 아빠 냄새, 애기 냄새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할아버지 냄새를 기억하는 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추억이랑 시간을 같이 할 여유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우리 이연복 셰프님은 뭐 너무나도 많은 향을 손주에게 주실 것 같아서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